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 진영에서 맥오에스로 넘어온 분들 중에서 맥오에스의 멀티태스킹 유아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윈도우에서처럼 간결하게 Alt-Tab 조합키로 멀티태스킹을 운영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무료 애플리케이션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맥오에스의 기존 멀티태스킹에는 뭐 호불호가 엇갈리겠으나 평생 윈도우 사용자에게는 불쑥불쑥 나타나는 앱과 앱을 풀 화면으로 열면 버추얼 데스크탑이 열리는 게 여간 성가신 일이 아닙니다. 물론 trackpad를 잘 사용하고 익숙해지면 편한 부분도 분명히 있겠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산성이 떨어져서 매직 트랙패드를 사놓고도 실질적으로 작업할 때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제가 맥오에스를 성가시게 배울 이유도 없어서 기계는 사놨고 가급적이면 윈도우 유아이처럼 구성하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애플리케이션은 알트탭인데요. 문자 그대로 윈도우의 Alt-Tab을 맥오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아래 걸어놓은 링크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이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그냥 설치하니까 아무런 문제 없이 바로 작동했고요. 물론 또 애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것도 맥오에스, 맥오에스에서는 보통 성가신 게 아닌데요. 아무튼 그 과정을 넘기시면 이 애플리케이션은 아주 훌륭하게 작동합니다. 마치 윈도우 쓰는 것 같습니다. 물론 화면 탭을 사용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기는 하나 Alt 탭을 사용하면 이렇게 화면이 표시되어서 정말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트랙패드로 뭐 끌고 쓸고 접고 펴고 화면 창 사이즈 바꾸고 이럴 필요가 없어서 정말 좋습니다. 윈도우 시절 Alt 탭을 애용했던 사용자라면 강추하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이 밖에도 키보드 체계가 다른 것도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맥 운영 체제에서는 Command 키가 윈도우 컨트롤 키를 대신하는데요. 위치상 맥 전용 키보드에는 스페이스바 좌우로 Command 키가 붙어 있어서 사실 윈도우 컨트롤 키보다는 효율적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근육 메모리가 온통 컨트롤 키에 자동화되어 있는 저와 같은 평생 윈도우 사용자시라면, 그리고 기존 윈도우용 키보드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윈도우 키보드에 윈도우 키를 Command 키로 사용해야 하는데 이게 중간에 끼어 있어서 적응이 쉽진 않습니다. 따라서 윈도우 키와 컨트롤 키의 위치를 바꾸는 방법이 아이패드 오에스에 있습니다. 아, 물론 맥오에스에도 있고요. 이 부분 또한 조만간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겠으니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척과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이었습니다.